씻어준 알감자를 넣어주고 간장 한 컵, 물 두 컵, 그리고 올리고당 한 컵 물 넣어주고 끓여줍니다. 자, 감자가 너무 많아서 물을 좀 더 추가해 주겠습니다. 지난번에 삶은 육수 남은 거 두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. 다진 마늘 넣어줍니다. 이렇게 뚜껑을 덮어주고 삶아줍니다. 이렇게 통에 담아서 냉장 보관 하루 해주시고 나서 먹으면 이 속 안에까지 간이 잘 배어 있어서 너무 맛있습니다. 저희 애들도 잘 먹고 맛있습니다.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. 이상입니다.